대한민국에서 인구 1인당 개인 소득이 가장 높은 읍면은 어디일까요? top7을 확인해보세요. 7위는 경상북도 경산시에 위치한 하양읍입니다. 대학도시와 IT 산업단지가 어우러져 발전 중입니다. 6위는 강원도 평창군에 위치한 대관령면입니다. 고급 농산물 생산과 관광지 덕분에 꾸준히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5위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원삼면입니다. 대규모 농업 및 기업형 사육장 등으로 소득이 안정적입니다. 4위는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성환읍입니다. 공업단지와 물류 중심지로 기업 활동이 활발합니다. 3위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안덕면입니다. 관광산업과 고급 리조트, 관광산업 등로 소득이 높습니다. 2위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동탄동입니다. 삼성 반도체 공단의 영향으로 고소득 근로자가 많습니다. 1위는 충청남도 아산시에 위치한 배방읍입니다. IT와 첨단 산업 중심지로 신도시 개발이 활발하며 소득 증가가 두드러집니다. 위 지역들은 첨단 산업, 관광업, 신도시 개발과 같은 경제적 요인이 소득을 높이는 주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정보가 더 궁금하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인포창고였습니다.